이곳은 고흥군 영남면에 위치한 고흥 우주발사 전망대입니다. 나로호 발사 광경을 넓은 바다와 함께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처럼 멋진 광경을 담을 수 있는 장소가 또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아트벤치 포토존. 다양한 모양의 아트벤치에 앉아 사랑을 속삭여보세요. 그림 같은 이 풍경과 함께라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행복한 시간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거예요. 저 멀리 보이는 것은 고흥의 거금대교입니다. 거금대교는 위층은 차도지만 아래층은 자전거 및 보행자 전용 도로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보행자들에게 마치 바다 위를 걷는 느낌을 갖게 하는 아름다운 하이킹 도로로 주목받고 있는 곳입니다. 거금 휴게소에서 거금대교 자전거 도로를 타고 쭉 오다 보면 자전거 여행의 낭만을 더하는 아기자기한 조형물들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고흥의 멋진 풍경을 벗삼아 다시 힘차게 달려볼까요? 지금 눈앞에 펼쳐진 이곳은 백제 불교 최초 도래지로 알려진 영광 법성포입니다. 법성포는 굴비로 유명하기도 하죠. 영광의 트레이드마크인 굴비와 나룻배를 형상화한 이 특별한 목재 의자는 오직 영광에서만 볼 수 있답니다. 우와! 마치 바닷속에 있는 것 같네요. 사실 이건 법성면 진내리 한옥마을길에 그려진 영광 바닷속을 형상화한 벽화예요. 정말 근사하죠? 바다의 평화와 어부들의 만선을 기원해주는 부처를 중심으로 천혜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영광 바닷속 풍경들이 어우러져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네요. 보랏빛깔의 퍼플교가 눈에 띄는 이곳은 어딜까요? 천사계의 섬으로 이루어졌다 해서 천사섬으로 불리는 신안입니다. 이름처럼 신비로운 신안군 안좌면은 온 동네가 보랏빛으로 물들어 있는데요. 왜 보라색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섬에 자생하는 토종 도라지 색깔에서 영감을 받아 군과 주민들이 함께 동네 곳곳을 보라색으로 단장하여 퍼플섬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관광 명소로 탈바꿈한 신안. 한 폭의 수채화 같은 모습에 반하지 않을 사람이 없겠죠.
또다시 발걸음을 붙잡는 이곳은 어딜까요? 이곳은 여수시 화정면에 위치한 낭도입니다. 섬의 형태가 여우를 닮았다 해서 이리 낭자를 써 낭도라 부르게 됐다고 하는데요. 낭도를 걷다 보면 사도와 추도를 바라볼 수 있는 아기자기한 등대 옆에 이렇게나 깜찍한 여우 포토존이 있습니다. 낭도까지 왔다면 여우와 사진 한 장은 필수겠죠? 여러분 포즈 잡고 김치하세요. 김치! 사실 낭도 마을은 대다수가 고령의 1인 가구로 이루어져 오래된 건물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무너진 담장을 보수하고 주민들의 추억이 담긴 작품을 걸었더니 이렇게나 멋스러운 동네가 되었다고 합니다. 바다 내음을 맡으며 그림을 감상할 수 있는 길 위의 미술관, 낭도 갱번미술길. 너무 낭만적이네요. 마지막으로 찾은 동네는 항구의 도시 목포입니다. 항구 도시답게 목포엔 입맛을 자극하는 싱싱한 해산물들이 많은데요. 지금 보는 이곳은 만호동 건해산물거리입니다. 만호동은 목포의 근대화와 함께 시작된 목포 사람들의 인생이 깃든 동네인데요. 낮이면 건해산물을 찾는 사람들로 북적대지만 밤이면 어둡고 한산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짜잔! 어두운 밤길의 동무가 되어줄 학 친구들이 날아왔어요. 세 마리 학이 내려앉아 생겼다는 목포 삼학도의 전설을 기려 셔터에 학을 그려넣은 것인데요. 이처럼 건해산물거리 곳곳엔 건해산물 상가 스토리와 해양문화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셔터 페인팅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셔터 페인팅 덕분에 으슥한 밤길을 밝히는 멋진 볼거리가 만들어졌네요.